네, 이번 시간에는 어, 사 점 오 절 미정계수 영화접근이라는 어, 것을 한번 배워보겠습니다. 일단 제목이 그렇게 음, 바로 이해가 되지 않죠. 일단 제목은 어, 이번 절을 끝나면서 왜 이렇게 제 이름을 지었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고요. 우선 사 점 오 절에는 어, 상수계수를 갖는 어, 계수를 상수로 하는 어, 비동차 선형 미분방정식을 푸는 방법인데요. 영화 연산자라는 개념을 도입해서 어, 이 미-, 방정식을 푸는 방법을 어, 알아보겠습니다. 자, 우선 영화 연산자라는 것을 알아보기 전에 우선 연산자를 인수분해할 수 있다. 연산자 인수분해라는 이게 하나의 개념이 나왔죠. 어, 여기 뭐 상수를 계수로 갖는 선형 미분 연산자의 인수는 교환할 수 있다. 뭘, 무슨 말인지 모르겠습니다. 일단 예를 한번 보죠. 첫 번째 예가 여기 d제곱 더하기 오디 더하기 육에 y를 이렇게 선형 연산한 것은 여기 괄호 안의 것을 마치, 어, d가 어떤 변수인 것처럼, 이 미분 연산자잖아요. D가 변수인 것처럼 이렇게 인수분해가 될 수 있고, 어, 인수분해된 것은 곱으로 나타냈는데 곱은 교환 법칙이 성립해서 이렇게 순서를 바꿀 수 있다. 뭐 이런 얘기인데, 어, 왜 이렇게 되냐면 우선 이 주어진 미분 방정식은 원래는 이런 거였죠. 와이 투 프라임 오와이 프라임 더하기 육와이는 영 이라는 동차, 어, 상미분 방정식, 그러니까 상수를 계수로 갖는 동차 상미분 방정식이었죠. 원래는. 원래는 이거였습니다. 이게 미분 연산자를 표현하면 이렇게 표현되고 똑같은 방정식이죠. 근데 요, 요런, 요런 동차 미-, 상미분 방정식을 풀 때 우리가 보조 방정식이라는 걸 했잖아요. 그죠? 근데 보조 방정식이 어떻게 됐냐면 m의 제곱 오엠 더하기 육는 영이라고 보조 방정식을 이용했는데, 이 식이, 요 식이 마치 요 괄호 안에 있는, 괄호 안에 있는 요, 어, 미분연산자의 일 차 결합, 그러니까 요거를 괄호를 하나의 선형, 선형 연산자라고, 어, 생각할 수 있죠. 예를 들어 여기서 L을 d제곱 오디 더하기 육이라는 선형 연산자라고 하면 L을 이렇다라고 한다면 한다면 요 선형 연산자에 있는 D 대신에 M을 D 대신에 M을 대신 이렇게 대입한 거랑 어, 정확하게, 아, 죄송합니다. 이게 여기 육만 있는 거죠. 그죠? 네. 예, 마치 D 대신에 D 대신에 M을 대신 대입한 것이 바로 보조방정식의 형태이죠. 근데 우리 보조방정식을 풀어서 해를 구할 때 인수분해를 했잖아요. 이렇게 인수분해를 했고, 어, 인수분해는 어쨌거나 곱셈의 교환법칙이 성립하니까 이, 뭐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마찬가지였죠. 그죠? 그래서 뭐 엠 원은 마이너스 삼, 엠 투는 마이너스 이 이런 식으로 구했는데, 어, 지금 좀 전에 D라는 자리 대신에 M을 넣었잖아요. 그죠? 그러면 M 거꾸로 반대 방향으로 M이란 자리 M의 대신에 D를 집어넣으면 D를 집어넣으면 이렇게 되겠네요. D 더하기 이, 삼, Y는 영. 그러니까 원래 이렇게 생겨먹은 미분방정식의 보조방정식이 요런 형태라는 거죠. 그죠? 또는 요렇게 생긴 미분방정식의 보조방정식이 요렇게 생긴 거라는 거죠. 그죠? 근데 이런 보조방정식이나 요 보조방정식이나 같은 미분방정식의 보조방정식이잖아요. 그죠? 여기는 어쨌건 요거는 같은 미분방정식의 보조방정식인데 원래 어떤 미분방정식이었냐? 이 미분방정식이었고 이 미분방정식의 보조방정식이죠. 이것들이. 근데 어, 다시 m에서 d로 돌렸다고 한다면 요, 요런 보조방정식은 결국 이렇게 생긴 미분방정식 또는 이렇게 생긴 미분방정식의 보조방정식입니다. 그죠? 그렇다는 얘기는 그렇다는 얘기는 요 요렇게 생긴 요 두 가지 형태로 표현된 미분방정식과 요렇게 표현된 미분방정식은 사실상 같은 미분방정식이라는 얘기죠. 왜냐하면 같은 보조방정식을 가지니까. 자, 그러면 어, 그러면 이제 다 됐네요. 결론을 적으면 원래 어, 상수를 계수를 가지는 이런 미분방정식은 어떻게 표현되냐면 d제곱에 오디에 육에 y는 영이랑 같은 미분방정식이고, 이 미분방정식은 d 더하기 이, d 더하기 삼에 이렇게 표현된 미분방정식이랑 같은 미분방정식이고, 이렇게 표현되는 미분방정식과도 같은 미분방정식이란 얘기입니다. 결국 하나, 둘, 셋, 네 개가 다 같은 미분방정식이고 같은 보조방정식을 가지게 되죠. 자, 이 결론을 가지고 이제 이, 이걸 한번 보겠습니다. 이런 미분방정식이 있었는데 이렇게 표현된 미분방정식과 같다. 그쵸? 말되죠. 근데 이런 미분방정식은 결국 이 미분방정식과 같다. 말되죠. 그죠? 그러니까 여기다가 영 이렇게 붙인 거가 다름이 없습니다. 자, 그래서 상수를 계수로 가지는 선형미분 연산자 일, 오, 육이랑 상수를 계수를 가지는 이 괄호 안에 하나가 선형미분 연산자잖아요. 이렇게 요 이렇게 묶인 게 선형미분 연산자, 이런 형태는 인수분해를 하면 인수는 순서를 앞뒤를 바꿀 수 있다 라는 게 바로 첫 번째 여기 나온 그 statement의 의미입니다. 뭐 여기까지 어려운 건 아니죠. 그러면 밑에 두 번째 예를 보시면 원래 이런 방정식은 애초에 우리가 흔히 익숙하게 보, 보아온 이런 미분방정식과 같은 미분방정식이고, 이 <clears throat> 미분방정식은 요 어, 선형 미분 연산자를 인수분해한 인수분해한 요것과 같은 미분방정식이라는 거죠. 그죠? 또는 뭐 이렇게 해도 똑같은 거고요. 그죠? 같은 미분방정식이고 같은 어, 보조방정식, 이거의 보조방정식은 m 더하기 이의 제곱은 영 이라는 보조방정식을 동일한 보조방정식을 가집니다. 자, 여기까지 괜찮으신 거죠?